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우리가 계속 약속에 관련된 약속에 관련된 표현들 배워보고 있는데 오늘도 제목, 어, 재밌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aturday, May thirteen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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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 twenty-three. 자, 오늘은 뭐냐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take a rain check라고 해서 미루다. 이거 같은 경우 take a rain check 같은 경우는 날짜를 변경하는 거예요. 왜- 왜냐면 야구 경기라는 게, 그쵸? 몇, 몇 시간 미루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다음 날로 간다든가 다다음 날로 가는 게 날짜를 미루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오늘 약속을 하기로 했는데 조금 시간을 미루는 거예요. 우리 약속 두 시간만 미룰까? 우리 약속 두 시간만 미룰까? 네, 요런 거 시간을 좀 미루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니까 우리 약속 미룰까, 이거는 어제랑 쓴 거 표현을 같이 가시면 돼요. 뭐를 쓰시면 돼요? 그렇죠. Can we, can we로 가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take a rain check 같은 경우는 날짜를 바꾸는 그날에 아예 이제 약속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시간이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미룬다는 거를 이렇게 진짜 이렇게 밀어가지고 <laughs> 시간을 뒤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룰 때 뭐, 뭐가 생각나요? 미는 거. 그렇죠. 간단하죠. Push, push, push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an we push? 그리고 그 약속 시간 그거를 it로 받아요. 대명사 it으로. Can we push it 뒤로 밀어야 되니까 it back. 그렇죠? 다 설명이 그대로 나오죠? 거의 그대로예요. 그래서 can we push it back? Can we push it back? 하면 뭐예요? 우리 그거 그 시간 약속 좀 뒤로 미룰까? Can we push it back? Can we push it back? 좋죠? Can we push it back? 뒤쪽으로 미루는 거예요. Can we push it back? Can we push it back? 두 시간. 딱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좀 헷갈릴 것 같은데 두 시간만 뒤로 미룰까 해서 어떤 전치사를 쓰면 좋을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때 뭘 써주시면 좋으냐면 by가 좋아요. By. By two hours. By two hours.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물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for 두 시간 동안만 미룰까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뭐 그렇게 써도 알아듣습니다. 이제 이 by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이유는 이제 by의 느낌이 어떤 거지, 뭐 어떤 까지 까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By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시간 정도까지만 미루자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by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can we push it back by two hours?
Can you push it back by two hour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일단 can you push it back 이걸 연습하시고 can you push it back 우리 어, 약속 좀, 좀 시간을 미루자. 약간 시간을 미루는 느낌. Can you push it back by two hours? Can you push it back? Can you push it back by two hours? 이렇게 어, 중요한 거는 앞에다가 I'm sorry, but 이런 것들을 붙여주면 조금 더 어, 정중한 느낌을 나겠죠? 아, 이제 미안한데 이런 느낌. 미안한데 I'm sorry, but 하면서 Can you push it back by two hours? 이 two hours 자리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미루고 싶은 시간, 어, by an hour 한 시간, 뭐 by three hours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시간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미루고 싶은 시간만큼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궁금증이 생겨요. 그러면 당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뭐라 했어요? 뒤로 민다 그랬죠. 뒤로 미루니까 back을 썼죠. 그러면 당길 땐 뭘 쓰면 되겠어요? 그렇죠. back과 반대되는 말. up입니다. up. 이 back 자리에 up만 넣어주시면 돼요. up. 오케이? 네. back 대신에 up을 넣으면 당기다예요. 그래서 어, can you push it up by two hours? 그러면 두 시간만 당길 수 있나? 당겨, 당길까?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can you push it up by two hours? 그래서 up을 넣으면 이게 뭐라고요? 당기는 거. 그 다음에 미루, 뒤로 미루는 건 back을 넣어서 push it back, push it up, push it back, push it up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 가지고 당기다 미루다를 어, 오늘 확실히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을 미루고 당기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그 내일부터는 이제 우리가 약속 시간을 좀 이렇게 뭐 취소를 한다거나 미룰 때 미안하니까 약간 핑계를 대잖아요. 그래서 핑계 댈 때 쓸 수 있는 말 표현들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